창세기 27장 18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있는 탐욕이 우리를 거짓과 속임수로 몰고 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비겁함과 미련함이 우리를 이중적인 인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탐욕을 거룩한 열정으로 바꿔주옵소서. 우리의 비굴함과 어리석음이 변하여 하나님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지혜와 용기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마음의 상처가 주님의 말씀으로 치유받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에 야곱은 가능한 한 형의 목소리를 흉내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아버지에게 내가 야곱인 것을 들키지 않도록 그렇게 마음속에 작정하고 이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 슬픔이 있습니다. 분명히 야곱 아닙니까? 야곱인데 자기를 누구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슬픈 일입니까? 내가 나를 나라고 표현하지 못하는 것, 내가 내 이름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 내가 남의 이름을 갖고 나를 속여 먹는 것, 이것은 아버지를 속이는 것인 동시에 자기를 속이는 행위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아 정체성에 대한 붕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가 어딘가에 가서 내 이름을 안 대고 다른 사람의 이름을 집어넣고 하는 것은 무슨 것입니까? 뭔가 속이려고 하는 것, 뭔가 나를 감추려고 하는 것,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정체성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태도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이 야곱은 얼마나 벌렁벌렁 했겠습니까? 가슴이 아버지가 이거 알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자기를 숨겼습니다. 자기라고 하는 정체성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급했습니다. 빨리 잡수세요. 빨리 이 고기 마음껏 드세요. 그러고 나서 맨 마지막이 있습니다. 내게 축복하소서. 여기 보면 앉아서 잡수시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어디 가요? 목표는 어디 가요? 나 지금 축복받아야 됩니다. 이 속임을 속이면서 축복을 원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 이삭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이게 자기가 늘 내 아들아 했던 에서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뭔가 좀 야곱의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0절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여기 보면 여기 한번 거짓말하니까 두 번째 거짓말이랍니다. 나 에서입니다. 그러니까 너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잡았느냐? 그랬더니 또 그 다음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나로 순조롭게 이 모든 일들을 잡게 하셔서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칭호를 보면 늘 칭호가 늘 중요합니다. 여기 하나님을 향해서, 여호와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야곱이 갖고 있는 이 일생을 보면 에서라고 하는 정체성, 늘 사모했던 정체성, 아, 내가 에서처럼 돼야 되는데, 아버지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그 정체성에서 자기 야곱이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기까지가 한평생의 세월이 걸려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변화가 있는데, 이것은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에서부터 야곱의 하나님으로 바뀌어지는 데가 또 한평생 걸려요. 언제까지 가야? 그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그때 깨달은 것이 자기의 정체성이에요. 그때 깨달은 것이, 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아, 나의 하나님이구나. 평생 걸려. 이것 갖고 싸움하는 게 야곱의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으로까지 바꾸는 것. 여러분 어떠십니까? 아직도 엄마의 하나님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직도 아빠의 하나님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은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하나님인데 이제 우리의 아들들, 우리의 딸들은 자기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아버지만 보고 엄마만 보고, 아, 우리 엄마가 교회 가라니까 가야지, 우리 아버지가 아, 이거 안 하면 나 용돈도 안 주니까 내가 교회 가야지, 이 차원에 머물러 있으면 이게 세월이 자꾸만 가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야곱이 그런 것입니다. 에서라고 하는 그렇게 사모했던 그 정체성에서 아니야, 이제 나는 야곱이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위인전을 읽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멘토와 또 스승을 우리가 이렇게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따라합니다. 아, 우리 스승은 이런 말씀을 했지. 우리의 멘토는 이런 얘기를 했지. 아, 내 형은 이런 얘기를 했지. 우리 아버지는 이런 얘기를 했지 하면서 그것을 내가 따라갑니다. 나도 그렇게 되려고 하다가. 그런데 어느 날 깨달을 때가 있어요. 아, 나는 저 스승과 다르구나. 나는 저 위대한 사람들과는 다르구나. 나는 아버지하고 다르고 나는 어머니하고 다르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뭘 깨닫습니까?
나는 난데, 이걸 깨닫게 됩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이 심리학적으로도 정신의학적으로도 이게 성숙이고 동시에 신앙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성숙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 나는 나구나. 이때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결부시키게 되면 이게 은혜가 되고 이게 감사가 되고, 하나님 맞습니다. 나는 납니다. 내가 그렇게 멋진 배우처럼 생기지 않았어도 나는 나로서 감사합니다. 나는 누구처럼 돈이 많지 않아도 나는 나로서 감사합니다. 나는 누구처럼 많이 공부하지 못했어도 나는 나로서 내가 감사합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이게 신앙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남의 것을 따라가느라고 이 그냥 바짓가랑이가 찢겨지면서 그렇게 달려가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의 인생을 내가 살아가겠다고 하는 이 자리를 확인해야 우리의 인생에 평안이 오고 인생에 감사가 오고 인생에 아, 이렇게 내 인생을 나는 열어가겠다고 하는 포부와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나를 붙잡게 되는데, 끊임없이 나는 누구에겐가 예속이 되어져 있으면 이건 안 되는 것이에요. 여기에 보면 야곱이 아버지에게 예속이 되어 있고 야곱이 형 에서에게 예속이 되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집착하는 이 집착의 증세가 야곱에게 끊이질 않아요. 이 집착하는 증세가 언제 가야 끊어지냐? 그 세월이 수없이 가고 나서 얍복강가에 가서야, 그때 가서야 끊어져요. 여러분, 이 세월이 얼마나 야곱의 인생을 붙잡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야곱은 지도자가 되지 못하고 야곱은 자기 인생의 문제만을 갖고 끊임없이 갈등하고 살았어요. 이 야곱, 21절에 이런 야곱을 보면서 다시 이삭이 질문을 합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그래서 여기 보니까 가까이 가서 22절입니다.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23절입니다. 그의 손이 형 에서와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그런데도 또 질문하는데 24절입니다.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반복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슬퍼요. 자기가 없어요. 남의 인생을 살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남의 인생을 살지 말고 네 인생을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축복으로 주세요. 우리가 좋은 사람 본을 받아야 돼요. 좋은 스승, 좋은 멘토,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따라가야 돼요. 그러나 어느 순간에는 훌훌 벗어야 돼요. 그리고 나는 나대로 나답게 내게 주신 축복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데 이 기간이 너무 길어요. 그러면서 이 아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뒤에 부분은 또 나중에 말씀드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열어갑니다. 우리는 누구의 사람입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얼마나 소중한 우리의 부모님입니까? 그러나 어느 순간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너다. 너 정체성을 확실히 해라. 그리고 너는 너를 이끌고 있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라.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얽어매고 있었던 수많은 것들이 있으면 하나하나 벗어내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 정체성을 바르게 붙잡는 순간 우리는 훌훌 날아다니는 새가 되고 자유자가 되고 감사하는 사람, 예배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